별로 들어가야 돼? 100 바빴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신입이 뭐 참 진짜 운명인지 뭔지 모르겠네 진짜. 언니 갔다 올게. 오, 딱 오프닝 할 때 찍었어. IU 서콘 토요일에 갑니다. 지금 백다방 왔습니다. 헤헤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절 가는 중에 뭐죠? <laughs> 절 가는 중에 방해하지 마! 절 가는 중에 백다방에 들렸습니다. 유진이 머리에 고데기 눌려가지고 아무튼 <laughs> 흉졌대요.
머리라뇨, 이마겠죠. 이마에 고데기 되었어요.
제 사고뭉치예요. <laughs>
아주 사랑스러워요.
봤죠? 이거 올릴 거예요. <laughs> 안녕.
응, 그렇지. 옛날에 나온 거야.
그거 숨기 잘하면 따봉 날려주는데.
아,
별로 들어가야 돼? 여러분, 진짜 가을이에요. 지금 9월 24일입니다. <clears throat> 쭈니 지금 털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보여드릴게요. 우리 쭈니가 어제 생일이었어요. 이쁘죠?
이제 또 외근을 갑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저 머리 염색을 했습니다. 원래는 되게 검은색이었는데 좀 색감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세팅도 또 하고 간만에 또 차은우 가서 기분 전환하고 왔습니다. 저는 이만 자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나입니다. 진짜 제대로 된 영상은 정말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진짜 핵 바빴어요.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신입이 이거 참 진짜 운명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저 첫 출근할 때 입었던 옷인데 진짜 그날 이후로 핵 바빠요. <laughs> 저의 첫 프로젝트라서 엄청 잘하고 싶은데 또 저는 본부 내에서 또 파트장님이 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일을 지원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살고 있는 10월입니다. 그래도 뭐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일이 저한테 잘 맞는 것 같고. 오늘은 강원도 인제로 출장 갑니다. 저의 첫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첫 출장인 만큼 너무 기대되네요. 잘할 수 있겠죠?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제발 잘하자. 잘하고 올게요. 안녕. 바깥에 지금 손님 오고 계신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요? 쭈니 계시나요? <laughs> 쭈니가 왔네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애기. 언니 갔다 올게요. <laughs> 뭔 소리야? 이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제 금요일 강원도 인제로 출장 갔다가 현장에서는 진짜 편안하고 완전 좋았는데 토요일날 오는 길이 너무 막혀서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아무튼 잘 다녀왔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아직 사람들이 안 왔는데. 좀 빨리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준이 안녕. 원주의 밤이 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뉴냐입니다. 오늘은 외근 첫째 날이고요. 오늘 이렇게 그래서 쭉 빼입었습니다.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으아, 그래도 많이 힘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만 씻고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편 지난 2017년 1월부터 발행된 강원상품권은 지난달 말 기준 전체 발행액 830억 원 가운데 13%인 108억 원이 아직 판매되지 못한 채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출장 이틀째 날입니다. 아직까지는 불편 없이 잘 자고 잘 먹고 잘 일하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저는 이곳에 유배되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곧 출근이라 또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오후가 되었습니다. 저는 퇴근을 하고 팀원들하고 맛있게 저녁을 먹고 그리고 숙소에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바로 쉬진 못하고 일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쉴 것 같습니다. 다시 서울 갔다가 일요일날 바로 다시 또 원주에 내려옵니다. 그때는 숙소가 바뀌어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가까워진답니다. 또 봬요. 안녕.
초췌합니다. 완전. 씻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번 주 출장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서울 갑니다. <laughs> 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귀여워.
너도 출연할래?
아니.
<laughs> 안 뜯어져. 아! 됐다. 으, 냄새. 이게 치석 제거하는 건데 냄새가 오히려 날 것 같은 그런 냄새. 하이파이브. <laughs> 기다려봐. 사람들한테 보여주자. 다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손. 안 엎드려. 빵야. 앉아. <laughs> 빵야 할 거야? 알았어. 자, 기다려. 먹어. 안녕. 이렇게 먹을 것만 먹고 가버린 쭈니입니다. 언니 갔다 올게.
잘 다녀와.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시원한 맥주 한 캔 마시다 yeah.
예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또 오늘 저녁 원주로 출장을 갑니다. 출장 가는 건 재밌긴 한데 이게 갔다 왔다 하는 게 너무 귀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또 근무를 나가야 해요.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나입니다. 그래서 선예매로 딱 회식 끝나자마자 달려와서 예매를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매에 성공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자리는 여기입니다. 나쁘지 않죠? 오늘 아침이고요. 두 번째 날 출근입니다. 준비를 하고 있어요. 방금 화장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가려고요. 호텔에 조식이 있대요. 근데 어느새 가을이 찾아온 것 같아요. 저기 물들은 거 보이시나요? 가을이 오나 봐요. 가을이 왔네요. 아무튼 저는 빨리 조식을 먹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째 수요일입니다. 진짜 오늘 일어나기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지금 퇴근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청담백골이라는 백반집에서 밥을 먹고 왔는데 되게 집밥같이 맛있게 정말 잘 나와서 든든하게 아침이랑 다르게 정말 초췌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일째 출장 날입니다. 드디어 내일이 되면 5일째 출장이 되는데요. 드디어 내일 집에 갑니다. 원주의 마지막 날, 그리고 마지막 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나 동생이에요. 제나 씨는 지금 출장 끝내고 와가지고 굉장히 피곤하신 상태랍니다. 지금 막 자고 일어났어요. 언니가 아끼는 최애 잠옷은 흰둥이 잠옷. <laughs> 여러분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
제가 오늘 IU 서콘 토요일에 갑니다. <laughs> 혼자 가는데요. 왜냐면 친구랑 같이 티켓팅을 했었었는데 친구가 실패하는 바람에 저 혼자 가게 되었어요. 근데 저는 꼭 혼자라도 갈 생각이었었어서 작년에 실패했거든요. 너무 슬펐어서 혼자라도 아쉽지만 갑니다. 보세요. 너무 신나요. <laughs> 잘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웃고 있는 그 표정 너머에 진실과 쉽게 둘러볼 순 없어요. 그렇다 해도 안경을 쓰지는 않으려고요. 하루 온종일 눈을 뜨면 당장 보이는 것만 보고 살기도 바쁜데 나는 지금도 충분히 피곤해. 까만 속마음까지 보고 싶지 않아. 나는 안 그래도 충분히 피곤해. 더 작은 글씨까지 읽고 싶지 않아. 나는 지금도 충분히 피곤해. 더 작은 글씨까지 읽지 않을 거야. 나는 안 그래도 충분히 피곤해. 더 작은 글씨까지 읽고 싶지 않아.